정말 재미있는 상황입니다. 태국의 유명 대중문화 칼럼니스트 중 하나인 키티삭 씨는 한국은 동경할 대상이 전혀 아니다. 그저 일본의 카피캣일 뿐이라는 엄청난 망언을 쏟아내는데요. 자세히 내용을 살펴보면 블랙핑크, 비티에스로 대변되는 한국의 아이돌들의 근원은 결국 일본에서 뿌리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의 대중문화, 즉 한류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어땠을까요? 태국의 성형외과의 카탈로그에는 한국의 연예인들이 가득하고 태국의 여성들은 한국의 여배우들을 따라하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정말 겉과 속이 다른 태국의 속마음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최근 태국의 한 대중문화 칼럼니스트가 한국 문화의 세계적인 인기를 비판하며 한국은 일본을 따라 한 것이다라는 발언을 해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 발언은 한국 문화가 일본의 것을 모방한 것이라는 시각을 드러내며 태국 내에서 한국 문화를 바라보는 이중적인 태도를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하지만 많은 태국의 젊은이들은 여전히 한국 문화를 사랑하고 한국을 동경하며 심지어 한국으로 성형수술을 받으러 오는 등 한국에 대한 열망이 가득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태국 내 한국 문화에 대한 복잡한 감정을 더욱 뚜렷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는 태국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K-pop,
과 한국 드라마는 태국 젊은이들 사이에서 대세로 자리 잡았으며 이들은 한국의 음악과 콘텐츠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블랙핑크와 같은 아이돌은 태국에서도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들의 콘서트는 매진 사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K-pop,
방탄소년단의 음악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 태국의 젊은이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메시지는 전 세계적으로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태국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드라마는 태국에서 넷플릭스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 쉽게 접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장르의 드라마들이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쓰, 빈집 등은 태국 시청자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며 한국의 문화와 생활 방식을 이해하는 중요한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드라마들은 태국 젊은이들에게 한국의 로맨스, 가족, 우정 등을 통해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게 합니다. 태국의 젊은이들은 한국 연예인과 같은 외모를 열망하고 있으며 그들의 패션과 스타일을 모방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문화 소비를 넘어서 한국 문화에 대한 진정한 동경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미적 기준과 라이프 스타일은 많은 태국 젊은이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한국의 아이돌들이 선보이는 화려한 패션과 세련된 이미지에 많은 이들이 매료되어 그들의 삶을 동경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경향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한 세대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태국 내에서는 한국 문화를 일본의 모방으로 치부하려는 목소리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비판은 한국 문화가 일본의 영향을 받았다는 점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한국 문화의 독창성과 다양성을 간과한 발언입니다. 한국은 드라마, 영화 등에서 독창적인 콘텐츠를 만들어내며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K-pop,
한국인들은 이러한 비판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한국 문화는 단순히 일본을 모방한 것이 아니라 세계적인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아이돌과 배우들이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고 한국의 드라마가 글로벌 인기 콘텐츠로 자리 잡은 것은 이들의 노력과 창의성 덕분입니다. 한국의 문화는 그 자체로 독립적이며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국인들은 이러한 문화적 성취를 자랑스럽게 여기고 외부의 비판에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태국 젊은이들이 한국으로 성형수술을 받으러 오는 현상입니다. 태국의 미적 기준은 한국의 기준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많은 이들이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통해 이상적인 외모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향은 한국의 성형외과 기술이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은 성형수술 분야에서 뛰어난 기술과 안전성을 자랑하며 많은 외국인 환자들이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태국의 젊은 이들이 한국을 찾는 이유는 단순히 외모 개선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문화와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하고 한국인처럼 되고 싶어 합니다. 이는 한국에 대한 동경의 또 다른 측면으로 한국이 세계적으로 미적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성형수술을 통해 그들이 추구하는 한국적인 외모는 결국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존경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성형수술을 통해 자신의 외모를 변화시키는 것은 단순히 외적인 변화만이 아닙니다. 이는 자신감과 자아 정체성을 찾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많은 태국 젊은이들은 한국에서의 성형수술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그 과정에서 한국 문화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성형수술은 한국과 태국 간의 문화적 교류를 더욱 촉진시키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K-pop,
과 한국 드라마는 태국 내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K-pop,
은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태국의 젊은이들에게 새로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와 블랙핑크의 은 태국 차트에서도 상위권에 올라있으며 이들은 많은 태국 팬들과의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Dynamite, How You Like That,
팬들은 그들의 음악을 듣고 춤을 배우며 를 통해 소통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S N S.
한국 드라마 또한 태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스와 같은 드라마는 태국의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콘텐츠는 태국 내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수요를 증가시키고 있으며 한국 문화를 배우려는 태국 젊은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어 학원의 수강생 수가 증가하는 등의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태국에서의 한국 문화에 대한 반응은 복잡하고 다층적입니다. 태국의 일부 비판자들이 한국 문화를 일본의 모방으로 치부한다고 하더라도 많은 태국 젊은이들은 한국 문화를 진정으로 사랑하고 동경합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일본을 모방한 것이 아니라 독창적인 콘텐츠와 문화로 세계를 사로잡고 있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한국인들은 이러한 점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한국 문화의 독창성과 매력을 더욱 널리 알릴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적인 문화 강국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러한 성과는 그 자체로 자랑스럽습니다. 태국의 젊은 이들이 한국을 동경하는 이유는 한국 문화가 지닌 진정성과 매력 때문입니다. 한국의 문화는 그 자체로 독립적이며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외 각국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문화가 태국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크죠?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나도 한국어 학원 다니고 있는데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 너무 재밌어요. 한국 드라마를 원어로 보면서 이해하는 재미도 쏠쏠하고 한국 친구들도 많이 사귀게 되었어요. 문화 교류가 이렇게 확대되는 게 기쁘네요. 한국이 일본을 따라한 것이라는 비판은 사실과 다르다고 생각해요. 한국은 그들만의 독창적인 문화로 세계를 사로잡고 있잖아요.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정말 감동적이고 그들의 음악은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어요. 이런 점을 부각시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봐요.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게 중요해요. 한국과 태국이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관계가 계속되길 바랍니다. 문화적 교류를 통해 두 나라가 더욱 가까워지고 서로의 장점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면 좋겠어요. 서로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우정의 시작이겠죠. 해외 반응, 한국의 성형수술 기술도 세계적으로 유명하잖아요. 많은 태국 젊은이들이 한국을 찾는 이유가 그거죠. 외모뿐만 아니라 문화적 매력도 크고요. 한국에서 성형수술을 받은 많은 친구들이 만족한 결과를 얻어서 저도 언젠가 가보고 싶어요. 한국의 의료 수준이 정말 높다는 걸 느낀답니다. 해외 반응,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느껴요. 앞으로도 한국과의 문화 교류가 더 활발해지길 바랍니다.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태국을 자주 방문하고 한국 드라마가 태국에서 많이 방영되면 좋겠어요. 이런 기회가 많아질수록 두 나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 같아요.
월드특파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